저와 같은 학교 밖 청소년들을 만나서 또 친구도 사귀고 좋은 선생님들을 이렇게 알게 돼서 정말 좋았던 것 같고요. 제가 자퇴를 하고 나서 꿈드림이라는 이런 시설이나 프로그램을 알지 못했다면 돈적인 부분이나 시간적인 부분이나 더 이제 좀 더뎠을 수도 있고 체계적으로 이제 좀 지원을 해주셔서 굉장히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지금 직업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잘 갖게 됐던 것 같고요. 네.
아, 아, 아. 뭐라고 하면 되죠? 같이 힘내서 성공하자. 너니까 잘할 수 있을 거야. <laughs>
이제 꿈드림을 다니면서 내 이름 학교라는 프로그램을 접했는데 내 이름 학교를 다니면서 커피 자격증도 따고 국가 자격증을 따게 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다른 친구들과 함께 하다 보니까 즐거운 시간도 쌓았던 것 같습니다. 내년에도 이런 프로그램이 있으면 또 참여해보고 싶습니다.
꿈드림 수업으로 직업 특성이랑 내가 어떤 직업이 잘 어울리는지 잘 알 수 있게 돼서 너무 유익한 수업이라 생각합니다.
항상 꿈드림으로 인해서 당신들이 행복을 찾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꿈드림에서 하는 활동들은 헛된 게 아니니까 이 서비스를 마음껏 누렸으면 좋겠어요. 항상 건강하시고 꿈드림을 마음껏 누려보세요.
나의 꿈과 직성 그런 걸 다 알게 될 수 있어요. 저는 그걸로 인해서 많은 걸 알게 되었어요. 감사합니다.
꿈드림 수업을 받으면 제 자신을 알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얻을 수 있는데요. 직업을 선택할 때 어떤 걸 중요시하는지도 알 수 있고 자기의 상태에 따라서 다양한 수업을 들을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 추천합니다. <laughs> 너무 긴장했어요.
꿈드림 친구들 반갑습니다. 이제 2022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남은 올해 이제 알차고 재미나게 보내시고 2023년도 꿈드림에서 우리 친구들의 꿈을 펼쳐 보시기를 바랍니다. 안녕.
청소년 여러분 안녕하세요. 2022년 꿈드림과 함께 시간을 잘 보내었는지, 남은 시간 어떻게 보낼지 한번 잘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2023년에는 자신의 꿈을 꿈드림과 함께 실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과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응원하고 기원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예. 청소년 여러분들 2022년 정말 수고 많으셨고 2023년에도 여러분들 요 꿈드림에서 여러분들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올 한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도 건강하게 한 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꿈드림 친구들 2022년도도 너무 수고 많았어요. 23년도에도 모두들 화이팅!
강서구 꿈드림 화이팅!